지금까지 이런 게임은 없었다. 디아인가 아닌가. 패스 오브 엑자일. 안녕하세요, 보너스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의 정신적 계승자 패스 오브 엑자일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은 뉴질랜드의 인디게임 개발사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 줄여서 지지지가 개발한 온라인 액션 알피지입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에 정식 서비스를 시작한 게임이고요. 최근 카카오를 통해서 유월에 한글화 및 한국 게이트웨이라 불리우는 한국 서버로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월 한국 정식 서비스에 앞서 패스 오브 엑자일에 대한 기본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일 텐데요. 이 게임은 부분 유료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 게임은 무료로 즐길 수 있으며 인벤토리 슬롯과 비주얼 아이템과 같이 치장 아이템 등은 유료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무료이기 때문에 결제 없이도 엔드 컨텐츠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료로 판매되는 아이템들은 대부분 인벤토리 슬롯, 창고, 치장 아이템들이며 게임에 영향을 주는 아이템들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한국 정식 서비스 버전 역시 본서과 동일하게 치장템 위주로 구성될 예정이라고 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월 팔일 카카오를 통해 한국 게이트웨이와 한글 정식 서비스가 시작되고요. 오월 삼십일부터 선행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유월 팔일은 새 시즌이 시작되는 날로 만약 오월 삼십일 선행 플레이 하신 캐릭이 있다면 스탠다드로 옮겨지게 된다고 합니다. 기존에 이용하고 계셨던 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내용일 텐데요. 한국 게이트웨이는 오직 카카오 계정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존 지지지 계정은 한국 게이트웨이를 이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대신 지지지 계정을 카카오로 이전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고요. 다만 카카오 계정을 지지지로 옮길 수는 없다고 하니 이 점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글 번역은 기존 지지지 서비스도 적용된다고 합니다. 한글화만 하실 분들은 기존 지지지 계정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 서비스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았고요. 패스 오브 엑자일에 대한 몇 가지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액션 알피지와 차별되는 특징으로는 자유로운 빌드 개발과 그에 상응하는 엄청난 크기의 스킬 트리를 들 수 있습니다. 천삼백 개가 넘는 스킬 노드가 있으며 직업이 존재하지만 시작점과 세부사항이 다를 뿐 모두 하나의 스킬 트리를 공유하고 모든 스킬 및 아이템을 사용 가능하므로 클래스와 상성이 맞지 않는 빌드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클래스마다 ascendancy라 불리우는 상위 클래스가 세 개씩 있으며 단 사이언은 한 개가 있다고 합니다. 같은 성격의 build라도 ascendancy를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 build의 성능이 뒤바뀌기도 한다고 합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에는 골드나 다른 기본 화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엔피씨나 다른 유저와의 모든 거래는 물물 교환으로 이루어집니다. 대신 장비를 개선하는 데 쓰이는 여러 종류의 orb 아이템들이 화폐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저들의 대부분은 대략 사 개월마다 시작하는 시즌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시즌이 시작되면 디아쓰리처럼 모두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거래 시장 또한 초기화되므로 standard가 아닌 이상 물가가 인플레이션 없이 리그마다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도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정식 서비스에 앞서 패스 오브 엑자일에 대한 기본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정식 서비스가 되면 패스 오브 엑자일에 대한 가이드 영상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상 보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